P5 짧은 코딩입니다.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. 원과 사각형이 그려집니다. 자, 이때 원은 150, 150, 즉 보시면 자, 이 부분이 150, 150입니다. 기점으로 가로 120, 세로 80의 타원을 그립니다. 사각형은 원과 다르게 사각형 150, 150, 즉 이 부분이 150, 150입니다. 해서 이 포인트를 기점으로 120, 80으로 사각형을 그립니다. 원과 사각형의 거리는 중심 기점이 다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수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원을 그릴 때 0과 0 기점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0, 0은 이 부분이죠. 해서 타원이 그려집니다. 자, 사각형도 한번 바꿔볼게요. 150, 150 대신에 300, 300 그러면 없어질 거고, 자, 0, 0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0, 0, 이 기점, 이 0, 0 포인트를 기점으로 사각형이 그려집니다. 원이 뒤에 포개져서 보이지는 않습니다.